독수리 왔어요, 매. 우와! 우와! 우와, 두 마리. 우와!
No!
이 밑에는 지금 미니랑 사월이가 뛰어놀고 있고요. 허, 저기 위에는 독수리 두 마리가 날아다녀요. 어머! 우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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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갔어? 갔어? 갔다.
한 번에 안 갔는데.
어, 또 왔어, 또 왔어. 저기 위에. 비행하고 있어.
엄마, 나 엄마한테 하지 마.
우와, 독수리가 왔어요.
엄마? 응. 자,
엄마 잡아.
엄마, 나 몰라.
우와. 저희가 이래서 닭을 못 풀어놓고 있어요, 요새. <laughs> 우와.
한 마리 갔나?
아니, 여기 두 마리가 있어요.
No!
짠.
독주다!
왜 불러? 무서워.
간다?
우와.
독주다!
건명이 말 듣고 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우와.
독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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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주다!
건명아.
저렇게 다녀.
어. 어.
아, 얘들아, 조심해. 독주리 있다.
맞아. 독수리 계속 돌아다니고 있고요.
야만.
미니는 혼자 저기 내려갔고요. 미니야, 올라와. 미니.
거기 갈게. 어떡하지, 미니?
미니야, 올라오세요.
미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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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니야, 이리 와. 미니, 이리 와.
독주다! Hello.
옳지. 아이고, 잘 왔어.
네.
건명이는 여기서 독수리 구경하고 있어요. <laughs> 건명아, 독수리 보니까 어때? 멋있어?
나 기절할 것 같아.
기절할 것 같아, 좋아서?